들어봐. 떡국. 박지현.
지현이 저 떡국 잘 끓여요.
박지현.
제가 그러면 제가 서포터를 하겠습니다.
좋아요. 자, 흩어져서. This is so easy네요.
이지예요?
네.
왜죠, 왜죠?
아니, 예전에 제가 배 탈 때 그때 음식을 많이 했는데 그때 총원이 62명.
네.
네.
국이 또 간이 중요하잖아요. 간을 제가 간기예요, 제가 간기.
아기 아니고.
한 숟가락 먹으면 부족한 거 딱.
근데 이거
형아, 그거 계란 껍질 안 들어가게 해줘.
예.
그럼 제가 파를 먼저 이제 씻을게요. 네. 합니다. <laughs> 어휴.
진욱이 형 목욕 하시면 안 돼요.
정리해요.
제가 떡국을 많이 먹어봐서 알거든요.
그래? 고기 볶아 지금.
고기 간을 할까?
간장을 살짝만 하세요.
지금 확실해요?
간장의 그 누른 맛을 좀 내야 되거든요. 그리고 또 overcook 되면은 또 안 좋거든요.
색깔이. 색깔이. 이 근데 이거 알고 하는 기가.
어휴.
이따가 드셔보시고 맛있다고 하지 말고요. 아.
아, 근데 이거 물 좀 더 넣어야 돼. 부족해. 60인분 아니요.
60인분 너가 판단을 해줘. 양.
그래.
더 넣어야 돼, 물?
잠깐만. 아.
음식은 남겨야 돼.
스팀 솥에 한 거보다 나으니까. 남으면 이제 괜찮아.
아니. 아니, 물이 더 많아지면은.
잠깐 괜찮아. 아니 그만큼 간을 더하면 되지. 간기라며.
미친놈아, 그럼 그냥 <laughs> 그럴 거면 그냥 소금탕물로 먹지. 고기 나중에 따로 챙겨드려.
<laughs> 10번 배달시켜드려.
아니, 음식의 본질이 깨진다니까.
더하면 되잖아.
성훈아, 이거 맛봐 저기.
그거보다.
나쁘지 않아 진짜.
반 익었을 때 파 넣고 대파는 금방 숨이. 네. 대파 다 넣어요.
애들 뭔 생각으로 잘라놓은 거야?
대파 다 넣어도 돼.
맞아 맞아. 좀 찍어보자.
좀 떠 있어서 그렇지 아무 많은 양이 아니에요.
아니, 너, 간만 맞추면 돼.
아, 근데 안 끓은디?
아니, 끓었다니까 지금 연.
이러면은 이상해져 진짜로. 끓을 때 너
끓잖아, 보글보글. 아니, 부으라니까.
나와봐.
아니, 부으라니까.
나와봐.
야, 아우 씨.
늘 셰프라고 해.
예, 셰프. 넣으세요.
아, 기다려.
잖아. 이게 지들끼리 딱 적당해 지금.
어, 나쁘지 않은데?
아니 원래 이래.
잠깐만. 아니야, 이거 안 이쁜 거야.
지금 딱 좋아.
이쁜 계란 된다고.
어, 아니.
나 진짜 미치겠네.
아,
빨리. 살짝 한번 퍼, 한번 퍼봐.
한 번만 마지막으로 한번 봐보고.
여기다 퍼봐.
아 맛있어.
간 좀 봐보고.
아니, 건더기 좀 더. 괜찮아? 자, 뜨거, 뜨거.
고생 많았다.
고생 많았다.
고생했다.
진짜 고생 많았다.
고생 많았다.
고생했다.
근데 이거 금방 이거 저기 돼버려. 떡 돼버려 다.
식사 준비하러 가.